아심이니라. 그렇죠? 칠 절에 보실까요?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 따먹었죠. 육 절에서 따먹고 칠 절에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 자기들의 몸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 치마를 하였더라. 바로 불순종하자마자 어떤 마음의 생각이 들어왔어요? 부끄러움이 들어왔다 이 말입니다. 왜 부끄러울까요? 죄로 인한. 그것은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세상을 볼 때도 옛날에는 자연계를 하나님의 능력으로 나를 통해서 그걸 지배하고 다스리는 그런 온전하고 순수한 아담의 심리 상태였지만 이제부터 어떻게 됩니까? 그 자연이 욕망의 대상으로 변해, 변해버린 거예요. 불순종 이후로부터. 그렇죠?
아멘.
상대방을 그런 식으로 이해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나의 욕망을 충족시키려고 하는 그 마음이 타락된 마음이에요.
아멘.
그건 상대방, 당신, 하나님 당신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보고 하나님이 주신, 다스리라고 주신 그 자연계를 통해서도 그런 마음, 나의 욕망이 우선하는 그런 마음이 심리 상태가 되었다 이 말입니다. 그럼 십 절에 볼까요? 보세요. 십 절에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가로되 내가 동, 하나님, 아, 요 구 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이렇게 물으시죠. 네가 지금 어떤 마음 상태에 있느냐 이겁니다. 이게 사실은 묻는 게 하나님 몰라서 묻는 게 아니고. 그럼 십 절에 뭐라고 나옵니까? 가로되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야, 이거 뭐 거짓말이 중첩되네요. 벗었으므로 두려워 숨은 게 아니죠. 사실은 실과를 따먹은 그 죄로 인해서 그것 때문에 지금 거짓말하는 지금. 그리고 벗었다고 두려워하는 게 말이 됩니까? 아까 이 장 이십오 절에는 부끄러워 아니하니라 그러잖아요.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 아니하니라. 이 남자가 여자를 볼 때 왜 부끄러워합니까? 왜 수치를 느낍니까? 상대방을 그렇게 인간의 자의식, 예, 타락한 자의식으로 보기 때문에 부끄러워지는 거예요. 그렇죠? 남자와 여자는 똑같이. 그것은 타락의 결과입니다. 특히나 여기에 어, 삼 장 십 절에 두려워했다는 것은 이건 큰 저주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했다는 거예요.
아멘.
그죠?
아멘.
야, 우리는 참으로 이 그 신성 없는 인간성으로 남아 있습니다. 이 거룩, 우리가 회복해야 될 게 바로 이 거룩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하심.
아멘.
어, 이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는 시간을, 시간을 초월하시는 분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는 신성으로 보나 인성으로 보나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분이세요. 안 그렇습니까?
아멘.
그 왜 그래요? 이 말씀이라는 건 예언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구원을 위해 주신 말씀, 로마서 팔 장 삼십 절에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부르시고, 부르시고, 그건 과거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현재입니다. 의롭다 하신 우리들, 그들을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이렇게 나오잖아요.
아멘.
그것은 과거와 현재와 미래가 없는 거예요. 초월이에요, 초월.
아멘.
예. 더 심한 말, 더 귀한 말씀 나오죠. 에베소서 이 장 육 절에 또 함께 일으키사, 누구를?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일으키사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라. 우와, 이게 무슨 얘기예요? 이 예언의 말씀이거든요. 우리가 하나님 보좌 우편에 예수 안에 우리가 포함되어 있다, 이 말씀입니다.
아멘.
네. 야.